안녕하세요. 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입니다. 여러분들 명절 잘 보내셨나요? 이제 명절 후에 이렇게 나물이 남으면은 나물 남은 거로 활용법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들어갈 재료는 영상에다 올리겠습니다. 돌솥 비빔밥을 할 텐데요. 먼저 참기름을 뚝배기나 돌솥에 하시면 되는데 밥이 붙지 않게 일단 밥 먼저 깔아주시고요. 그 밖에 여러분들 나물 있으면 다 올려놓으셔도 됩니다. 뚜껑을 덮어서 약간 익혀주시고요. 그동안에 양념장을 하겠습니다. 이왕 하는 거 양념장을 좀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밥 나중에 비벼 먹거나 볶아 먹을 때 좋죠. 고추장 3스푼에 고춧가루 1스푼, 마늘 1스푼, 설탕 1스푼, 참기름 2스푼, 식유는 약간만 하시고 고추장은 기호에 맞게 해서 드시면 돼요. 참기름 좀 넣어주시고요. 김 좀 올려놓을게요. 여러분 완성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늘 성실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